그 와중에 치케팅. <laughs>
제발.
개초조해. 대기 번호도 안 주고 사람을 이렇게 세워서 어? 기다리게 하면은 어?
힘들다.
기다린 만큼 디스카운트 해줄 거야?
정말 힘드네.
근데 우리 그래도 뒤에 줄 진짜 긴데 나름 안. 나 그거 사고 싶어. 여름 색깔 핑크랑 나 그 라무네 그거 사고 싶어.
정말 힘들다.
1시간 반째 기다리는 중. 일 개못함. <laughs> 이용재.
터미널로 가면 우승역 가는 것도 너무 멀리.
똑같잖아. <laughs> 분노의 이빨.
고개를 들어주시겠어요?
야하.
약간 청색색이 난다. <laughs> 우리 드디어 인형 만질 수 있는 존에 온 거야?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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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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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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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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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이거 맞지?
<laughs> 음. 아니야, 근데 이거 가격이 너무 창렬이야.
그러니까 이거 개 귀여운데.
4만 원이야. 여기가 제일 귀여운 듯?
얼굴 왜 이래?
얘네 귀엽다.
이거 살까? 히로이 소리?
얘가 더 귀엽지 않아? 얘가 더 뽀실뽀실하잖아.
이게 완전 기본형 인형이잖아. 콧구멍 실밥 튀어나온 거 뭐야?
이거 그거 같아. 그 직접 만드는 거. <laughs>
원래 팔다리가 이런 건가? 인형 퀄이 안 좋네.
얘가 제일 귀여운데? 얼만데?
왜 안 알려주세요?
야, 개 비싼데? 2만 원대인데? 가격 싸가. 아, 야, 이거 봐, 이거 봐.
혼나래. 어? 귀여워.
얘네들, 나 얘 있는데.
이거?
어. 일본에서 사온 거. 저 고양이가 귀엽다, 고양이. 야, 이거 귀엽다.
귀엽긴 존나 귀여워.
아, 이거 갖고 싶다.
야, 이거 20만 원 쓰면 주는 그림책?
20만 원 쓰면 이거 주면 안 돼? <laughs> 야, 이거 근데 퀄이 좋긴 해. 근데 4만 원 좀 에바냐?
어? 진짜 부드럽다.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신어? 4만 원으로 모셔놓는 거지 그냥.
아, 키링 중에 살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.
이거.
중전지가 필요 없어.
계속 잃어버려. 개큰 한숨.
근데 지금 약간 감흥이 없어졌어. 개 힘들어.
와, 우리 여기 보자. 여기가 귀엽다. 커요, 언니?
귀엽다. 너 나에게로.
야, 나도! 나도! 우리 집으로 가자.
개 귀엽다.
야, 여기가 귀여운 거 개 많네. 좋은디? 얼마냐?
얼마?
핑크도 귀여운데? 핑크는 못 보던 애인데? 좋은데? 아이씨, 뭐야, 미친 거 아니야?
그냥 다 사주시겠어요? 어, 이것도 귀여워.
얼마야? 얼마야?
해봤자요.
야, 너 자신만만하다? 이거 뭐야? 이거 거품은 뭐야?
이것도 귀여워. 목욕 그거 아니야?
아, 미친.
아, 얘가 더 인기 많은 애?
어.
야, 저랑 씻고시겠어요?
어? 너무 야한데? <laughs> 귀여워. 진짜 가격 덜덜. 얼레벌레 무언가를 샀고요. 낡고 지친.
마라탕 먹자.
마라탕 먹자. 샹궈파와 탕파. 맛있겠다. 빠빠삐빠 빠삐빠. 정말 힘드네요. 근데 여기 되게 배지류랑 키링류 말고는 난 피규어가 좋은데.
응.
다 약간 요런 류밖에 없네. 나루토! 나루토. 힉! 귀여워. 카카시 없냐? 빈티지 소품샵. 아, 여기야?
응, 파르정.
엄청 쬐끄맣네? 우와.
고마니까.
아, 귀여워.
도라에몽 얘 이름 뭐더라?
번호번호.
아, 맞아. 보노보노.
진짜 빈티지.
후린이.
대박.
완전 옛날 거다, 저거. 얼굴 왜 이렇게 커, 너?
귀여워. 얘 봐.
얘 이름 뭐더라?
안경이. 반가, 반가, 반가 햄토리.
머리 멋있는데? 완전 락인데?
게임스토어도 락이다. 우와.
아, 귀엽다.
햄토리. 진짜 고전이다.
나 얘 좋아해, 몽키치.
아, 야, 괜찮다. 근데 15,000원이면.
이거 귀 다는 거지?
어.
큐피 스트랩도 있어.
아, 이거 봐.
귀여워.
귀엽다. 야광인가? 귀여워.
웃기게 생겼다, 얘.
와, 헐, 피츄다. 포켓몬 모아놨나봐.
아, 귀여워.
헐, 짱 귀엽다.
너 푸린 안 좋아해?
푸리는 그냥 그래.
<laughs>
아, 귀여워. 포켓몬 덕질은 안 해. 아, 근데 너무 귀엽다.
그 띠부실 비싸네.
맞아. 전설의 포켓몬이라.
아, 진짜?
어. 피츄. 근데 약간 맛간 피츄인데?
귀엽다. 다들 막 가 있어.
나옹이에요.
진짜 막 갔어.
여기도 있다.
아.
야.
어? 헐.
귀여워.
<laughs> 개 패고 싶게 생겼어.
귀여운데? 민트 초코.
나 얘네 셋이 너무 귀엽다.
어. 아니네?
응, 엉덩이 무거운 인형이야. 근데 가격도 괜찮은데 2만 원인데? 아, 귀여워.
얼마임? 15,000원.
귀여워. 아, 그거 진짜 귀엽다. 여기는 근데 짱구가 귀여운 게 엄청 많다.
응. 응, 맞아. 진짜 옛날 고전 짱구네.
얘네도 너무 귀여운데? 야, 빈티지 키티 대박이다.
한다. 웃기게 생겼다.
진짜 빈티지, 그지?
응.
쫑긋 햄스터. 쫑긋 햄토리.
귀엽다.
나 타레펜도 좋아. 유리창 같은 데다가 이렇게 해두면은 귀엽겠다. 얘가 귀여워, 얘가.
이나 개 탓이지요.
아니, 여긴 짱구가 진짜 귀엽다.
완전 고전짱.
<laughs> 너무 황당한. 이거 뭐지?
되게 당황하셨나봐요.
이거 뭐야? 모자이크 해야겠는데? 오, 처음 와봐, 여기.
기분이 좋은
어, 야, 이거다.
롱다리.
이거 말고 다 품절인가? 혹시 스트랩은 이거 말고 다 나갔어? 아. 야, 이거 말고 다 품절이래.
야, 그거라도 사야지.
스쿨키티! 아!
A7 아니야?
A7 같다?
이게 A7. 다 똑같아?
응.
A7인데 완전?
A6 있었던 것 같은데? 아닌가?
링이
으아! 오늘 산 거 존나 열받지만 <laughs> 포징 인형 2개. 아, 귀엽긴 해.
2시간 반 기다려서 산 거.
16,000원 주고 산 거. 2시간 개꼬지래. <laughs> 너 아님?
어떡해.
<laughs> 아, 와, 진짜 빤빤하다, 다리가 이런 게. 약간 어디 기대해 놓으면은 쓸 것 같긴 해.
잘 샀어.
아, 야, 이게 몸도 구부라가 안 지네.
아, 귀여워. <laughs>
코리락. 난 코리락을 더 좋아해.
너는 코리락이 잘 어울려. 귀여워.
와!
귀엽다, 귀엽다. 귀엽잖아.
빡친 거 조금 사라짐. 리락쿠마 꽉 낀다. 나이값. <laughs> 나이값 레전드. 근데 진짜 나이값이야, 이거. 이거 어른 아니면 이렇게 못해.
그래.
<laughs> 무슨 <laughs> 갱단 같아. <laughs> 곰삿집 갱.
애기야.
먹어봐. 맛있어? 맛있다 하더라. 뒷테이블 <laughs> 소녀들이 맛있다고 하더라.
맛있어.
맛있어?
개맛있다. 살맛 난다.
야, 여기 메론소다 맛있다.
맛있는 메론소다지.
어. 녹차 파르페 먹어보겠습니다.
야, 너 이거 들어가지고 퍼가지고 아이스크림 만들어.
어, 녹아서 안 돼. <laughs> 고.
나름 귀여워. 이러고 죽었어요?
어, 우와. 우와. 우와! 야, 이거 겁나 귀엽다. 플레이브 노래 나온다. 오빠쭈! <gasps> 엄청 귀엽잖아. 저거 멜론 짱 귀엽다.
뭐?
멜론.
야, 저거 예전에 할미슈퍼에서 엄청 인기 많던 거야. 난 핑크를 안 좋아하니까.
아니야, 해봐.
이거 나오면 좋겠는데, 매일.
빨강도 이쁜 것 같아.
어? 빨간색?
빨강색?
아!
나쁘지 않아? 어, 핑크 아니야?
핑크네? 아, 아니야, 땡땡이 아니야. 그냥 이건데? 빨간색인데 약간 핑크랑 섞였나 봐.
아, 맞네. 괜찮네. 예쁘네. 귀엽다.
난 뽑고 나면 후회하지 않아.
뭐 할 거야, 그리고?
그리고 이거 귀여워서 이거 아까 하는 중인데. 아, 파란색? 짜파게티 나왔다.
아, 제일 별론 거 나왔어.
그니까.
그지? 누워있는 거 귀엽지? 누워있는 걸로 할까? 여기 사장님 플리인가 봐. <laughs> 어이구야. 짜파게티.
나름 귀여운데?
그거 앞에, 치이카와 앞에 두면 귀엽겠다. 아, 귀여워.
약간 짜파게티 말고 라멘 같지 않아?
어, 아니, 계란 후라이가 귀엽네.
귀엽다.
귀여운데요? 괜찮네.
오케이, 다음. 코타츠 뽑았는데.
코타츠 귀여울 것 같아.
너무 귀엽다.
귀엽다. 한번 해봐봐. 이렇게 하고 천을 덮고,
이렇게 해서. 천 이렇게? 천 원래 이렇게 큰 거야?
어, 하고 얘를 위에다가 이렇게.
그리고 여기 앉은 인형 앉혀놓으면 귀엽겠다.
어, 네 마리 귀엽다. 언니 왔어. 반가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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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! 반가우면 앙! 앙! 앙 해봐. 반가워? 언니 반가워? 뭐 했어 오늘? 오늘 헌디종류 뭐 했어? 이게 어떻게 이렇게 바닥에 떨어져 있어? 네가 그랬어? 응? 이리 와. 하이파이! 하이파이! <laughs> 아우 귀여워. 강아지. 일로 와봐.
배 만져달라는 거예요. 푸딩이는 발라당을 안 해서 이게 최대치입니다. 배 만져달라는 걸 이렇게 해요. 기대가지고 요래요. <laughs> 비보잉 합니다. 절대 배를 까지 않는 아주 발라당을 할 줄 모르는 강아지입니다. 겁이 많아가지고. 이게 저희한테 보여주는 최고의 애정 표현. 냐오. 발바닥 왜 이렇게 귀여워, 너? 집에 왔는데요. 너무 피곤해. 아침부터 그 대기하는 게 진짜 체력 소모가 커가지고. 그리고 얼마 이상 사면은 뭐 이런 쇼핑백을 주거든요? 왜 주는 거임? <laughs> 나는 요만한 인형 두 개 샀는데 쇼핑백 개 큰 거 줘가지고 이거 들고 오는 내내 정말 민폐가 되는 <laughs> 쇼핑백이었습니다. 그 약간 크다란 인형 산 사람들이나 이런 거 필요하지. 진짜 이만하거든요? 아니 <laughs> 이걸 대체 어디다 쓰냐고. 진짜 들고 오는 내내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해가지고 정말 짐이 됐습니다. 리락쿠마는 죄 없지만은. 여기 지금 제가 제 짐도 나눠 넣어놓고 그래서 막 섞여 있는데 포징 인형 두 개를 샀어요. 사실 사고 싶은 거는 그 라무네랑 메론 리락쿠마를 사고 싶었는데 제가 오픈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품절이 떠서 어디가? 나랑 안 놀아? 그래서 얘네 둘만 사왔어요. 원래 코리랑만 살까 하다가 코리랑만 사기 아쉬워서 두 개 샀어요. 근데 이거 포즈가 딱 잡혀서 애들이 각 잡히게 딱 앉아있는 게 귀엽더라고요. 이걸 어디다 놓을지 아직 고민인데 한번 고민해보겠습니다. 일단 제 방에 남는 자리가 여기밖에 없어서 여기 이렇게 사이좋게 앉혀줬습니다. 이게 포징 인형이라 힘 있는 인형이라 가지고 이렇게 딱 앉아있을 수 있는 게 좋으네요. 귀엽다. 그래, 니들이 무슨 죄가 있겠니. 나가고 싶어? 이렇게 오늘 제가 리락쿠마 팝업에 다녀왔는데요. 제가 원래는 귀찮아서 팝업을 그렇게 꼭 챙겨가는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들이 리락쿠마란 말이에요. 제가 헬로키티랑 리락쿠마를 좋아해요. 그래서 가봤는데 진짜 원래 그런 데는 첫날 가면 안 된다는 주의가 있긴 해요. 저는 첫날 가면은 무조건 운영이 구리고 무조건 약간 말 나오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 첫날에 잘 안 가는데 시간이 딱 마침 맞아서 오늘 갔다 왔거든요. 근데 정말 진짜 후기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뭐 그냥 방문의 의의를 두고요. 오늘 나름 그래도 재밌었고 귀여운 거 샀으니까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재밌으셨다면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다들 안녕. 너무 힘들어. 진짜 오픈런은 대체 하는 게 아니야. 너무 힘들어.